이제는 8챕터입니다. 8챕터 화산폐허. 근데 화산폐허까지 가서 7챕터를 깨고 나니까 이 새로운 게 생겼어요. 이 뱀알이라고 하는 게 생겼는데 저도 지금 처음으로 클릭해봅니다. 아, 일반 뱀알, 슈퍼 뱀알. 너 돈 내고 사라는 거겠죠? 아, 미안한데 난 무과금. 아, 1회 여는데 보석이 900개가 드네요. 자, 일반 뱀알 무료로 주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일단 한번 열어보고요. 뱀알이라며 왜 돈을 줘? 아, 뱀스톤. 뱀스톤을 주는구나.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번개의 정령. 번개의 정령이 나왔어요. 번개뱀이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뱀 종류를 늘려주나봐요. 그리고 여기 무슨 황금도끼? 이건 뭐지? 토르 망치인가? 65,000원이나 주고 사라. 미안. 싫어. <laughs> 자, 20회 내로 S 드릴버스터를 준다. 그러면은 900 보석을 20번 쓰면은 드릴버스터는 무조건 얻을 수 있는 거네요. 아, 이거를 할지 뽑기를 할지, 아, 이 무과금으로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예, 이런 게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고 8챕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뭘로 할까요? 자, 뱀은 불의 정령이랑 이번에는 얼음 뱀 두 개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봅니다. 자, 보스입니다, 보스. 아, 제발 제발 깨자, 제발. 이번엔 뭐야, 뭐야, 뭐가 나오니? 오! 넌 그래도 꽤 멋있다, 야. 야, 강하게 생겼어. 자, 덤벼. 자, 한판 붙자! 한판 붙자! 나이가 좀 길어. 아, 계속 갑니다. 일단 공격 막 하고요. 얘는, 무서워서 서클 데미지를 못 주겠다. 아, 너무 커, 너무 커. 몸이 길어서 어떻게 한번 서클 데미지 한번 줘보고 싶은데요. 아, 몸이 너무 커서 다가가기에는 너무 먼 당신인데. 어이구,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어휴, 서클 데미지 한번 어떻게든 줘볼까요? 자, 오! 자, 맞았니? 자, 서클 데미지. 오케이. 되네, 되네, 되네. 내가 몸이 엄청 기니까 되네. 오케이, 서클 데미지 한 번만 더 들어가라. 한 번만 더 들어가라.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후! 아, 겨우 깼네요. 아, 몸체 길이가 길어서 서클 데미지를 그냥 뭐 때리던지 말던지 막 줬더니 에너지가 쭉쭉 달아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8챕터도 클리어했습니다. 9챕터 거대 바위의 잔해, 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8챕터 넘어가니까 뱀 알이 나와서, 예, 이 A급 불꽃 회오리를 뽑았어요. 네, B급으로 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A급 뱀을 사용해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일단 우리 A급, 네, 써주고요. 뭘 주네요. 이건 뭐지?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다른 하나는 또 불뱀 하나 더. 다른 하나는 전기뱀. 전기뱀, 장어. 자, <laughs> 가봅니다. 보스를 만나긴 하는데, 아, 이거 어떡하죠? 655 남았다고. 아, 이거 뭐죠? 넌 뭐냐? 나와, 나와. 보석에서 뭐가 나오는데? 얘 꽃게 아니야, 꽃게? 꽃게 같은데? 색깔만 다른 꽃게. 역시 탐욕스러운 거대한 개. 네, 얘도 개의 새끼들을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너 혼자 싸울 거야? 아니면은 개의 자식들을 보내줄 거야? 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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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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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왠지 멀리 있어야 될 것 같은 이런 기분. 자, 역시 나왔습니다. 네네네. 얘네들은 개의 자식들. 이런 개의 자식들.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자, 일단 얘들 처리해주고, 어우! 링 공격, 링 공격. 이거 무조건 멀리서 피해야겠네요. 가까이선 답이 없구나. 자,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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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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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종이석 맞았어. 아, 다음에 나와. 어쩔 수 없지 뭐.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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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폭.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얘 속도가 빨라졌네. 인지하고 도망간 순간 이미 늦네요. 자, 개의 팔 공격. 이 정도는 가볍게 피해주고요. 자, 나의 데미지를 받아라. 오케이, 오케이. 자, 보스 광폭, 광폭. 너만 광폭하냐? 나도 광폭 아이템 있다. 어? 무과금이지만 나도 광폭 아이템 있다. 어? 서클 데미지. 오케이. 자, 이 개의 자식들 다 죽어라. 아, 종이석 막 떨어뜨리고. 야, 그냥, 야, 너 때리고 너 죽고 나 죽자. 일로와. 덤벼. 에너지도 별로 없네. 죽어. 자, 덤벼. 때리던지 말던지. 나도 너 때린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겨우 잡았어요. 겨우 잡았어. 아, 다행입니다. 겨우 깼습니다. 이렇게 해서 9챕터 클리어했고요. 10챕터는 자신이 <laughs> 좀 없는데요. 일단 어떻게 저떻게 이 9챕터 클리어했습니다. 어느새 10챕터 기계공장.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뱀을 3마리 고르라고 하는데요. 자, 불뱀이랑 저는 얼음이랑 그 다음에 요 자연뱀, 네, 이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아, 보스를 만나긴 하는데 에너지가 너무 없네요. 아, 2800, 3100. 아, 보스 뭐냐 이번에. 기계니까 지난번 같은 불도저인가요? 네, 색깔만 바꿨네요. 색깔 바꾸고, 네, HP 많아지고 뭐 그렇겠죠 뭐. 자, 봅시다. 자, 오! 어! 이렇게 빨리 죽었다고? 부활! 자, 한 번은 부활! 반피로 부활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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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자, 이거 저 몇 번째 판인지 모르겠는데, 그 불도저 나오는 보스랑 공격도 똑같네요. 뭐, 이거 기계 제작자, 아, 기계래. 이 게임 제작자분들이 뭐 아이디어가 어쩔 수 없죠 뭐. 네. 한계가 있는 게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후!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1700밖에 안 남았다. 하지만 너도 에너지가 별로 없지? 아, 도망가! 후! 겨우, 겨우, 겨우 피했다. 자, 보스 광폭! 몰라, 나도 미쳤어. 나도 그냥 먼저 때릴 거야. 먼저 때릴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겨우 잡았다. 오, 겨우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렇게 10챕터 클리어했고요. 자, 11챕터 신비한 묘지는 제 아이템이랑 이걸 좀 더 받고, 네, 광고도 좀 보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